나언암입니다. 돼지띠 분들 많이 기다리셨죠? 경자년 2020년도는 또 어떤 해운년으로 내가 어떤 길한 해가 될지 아니면 악한 해가 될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, 이번 시간에는 제가 돼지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이렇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우리 돼지띠 분들이 왜 우리 돼지띠 꿈꾸면 기분 좋잖아요. 재물의 상징인 띠예요, 어떻게 보면. 그리고 돼지들이 새끼들을 많이 낳잖아요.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되게 길한 띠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, 돼지띠들이 또 어떻게 보면 고집이 되게 많이 세요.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런 성질들을 좀 타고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좀 행동하는 것들이 좀 많이 쉬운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본인들의 색깔들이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면 유유해 보이긴 하나 그래도 좀 마찰이 좀 많이들 있는 그런 띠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. 뭐 어떻게 보면 띠들도 많고 이런 발산하고 뭐 이런 것들을 있긴 하는데 좀 어떻게 보면 좀 진득하지 못하다고 그러죠. 왜 우리 보면 용두사미라고 해서 이름 많이 불러놓고 하는데 어떤 수습도 잘 안 되고 그런 띠들이, 돼지띠들이 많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우리 또 돼지띠 분들은 나와 좀 맞는 띠 보면 토끼띠, 양띠, 범띠 이 분들하고는 좀 많이 길한 띠니까 그 옆에 둬서 같이 이제 상승 기운을 한번 가봅시다. 바로 들어갈게요. 을해생에 보면 26대는 95년대는 우리 26대는 돼지띠 분들 어떻게 보면 남자분들 보면 뭐 군대 갔다 올 수도 있고 뭐 학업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이제 해서 뭐 사회생활에 좀 들어올 수도 있고 했는데 되게 이제 반짝반짝 빛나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, 시작과 더불어. 그래서 얻어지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 내가 조금 요 정도 조금 했는데 아주 큰 게 나한테 오고, 그리고 금전이 조금 이렇게 모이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큰 문전이 되고, 그리고 문서도 이동수가 있기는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26 뭐 일찍 시집을 가거나 뭐 어떤 이렇게 부부의 연을 맺었다든지 아니면 사업을 한다든지 일을 한다든지 하면은 새 문서의 이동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문서들이 좀 많이 생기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그리고 우리 계해생에 38 되시는 분 작년에 좀 많이 힘들었어요. 그죠? 7수 좀 많이 힘들었는데 올해는 어떻게 보면 상반기는 일들이 많은데 하반기에는 일수가 좀 적어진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체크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, 이 계해생에 어떻게 보면 돼지띠 분들하고 좀 상극인 그림이 있어요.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좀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남자분들 막 용 그리고 막 이러시는 분들 좀 있잖아요. 근데 정말 용하고는 상극이거든요. 그러니 혹시나 용이나 뭐 집안에 용을 둔다든지 뭐 요즘은 그런 뭐 풍수 쪽으로도 많이들 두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절대 나랑 상극이니까 혹시나 할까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, 이게 문신 같은 거 그런 거는 정말 상극이니까 체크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, 돼지랑 좀 맞는 거는요. 그럼 뭐가 있을까요? 닭하고는 좀 많이 좋아요. 그러니까 그 닭이 재물을 쪼아다가 주는 거예요. 돼지한테 갖다 주는 거거든. 그러니까 올해는 조금 내가 반은 좋고 반은 좀 안 좋은 게 있으니까 뭐 그런 장신구나 이런 거 있잖아요. 왜 막 금색으로 되어 있는데 큐빅에 박혀져 있는 그런 뭐 닭 모양이나 뭐 닭 뭐 이런 거 많잖아요. 뭐죠? 뭐 쇠로 된 것도 있고 뭐 사기로 된 것도 있고 모양도 있으니까 그런 걸 내가 옆에 둬서 조금 수호신처럼 그렇게 좀 활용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제 신해생의 71년생, 7일생의 50세 되시는 우리 돼지띠 분들, 아유, 49이 정말 힘들었다. 그죠? 근데 이런 분들은 천신줄, 뭐 신기가 많이 있다, 뭐 신이 많이 발동한다, 이런 분들이 좀 많아서 많이 몸이 많이 아프셨던 분들이 좀 많으셨을 거야. 근데 상반기보다도 이분도 하반기가 좀 좋으니까 좀 그런 뭐 일을 하거나 뭐를 하거나 했었을 적에는 하반기에 기운을 좀 많이 내가 좀 움직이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고집이 이 50세 되시는 신해생 분들도 고집이 너무 세다 보니까 남의 말을 절대 듣지 않아요. 귀를 아주 딱 닫고 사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 우리 50세 7회생이 아닐까 싶어요. 근데 올해는 귀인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그 남의 말을 좀 들어서 내가 경청을 좀 해서 올해는 좀 이렇게 툭 치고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돼지띠 분들이 보면은 큰 바다거든요. 근데 우리 보면 이제 안 좋은 띠를 제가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. 뱀띠랑 용띠인데요. 뱀은요, 큰 불이에요. 그래서 큰 바다와 큰 불이 만나면 어떻게 되냐면 서로 극하게 해요. 그래서 사업이나 인연이나 연인이나, 그래서 내가 가는 길에서 좀 막게끔 해주는 그런 걸 하니까 혹시나 이제 사업이나 일에서 혹시 뭐 이렇게 띠를 좀 알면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좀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우리 용띠 같은 분들은 큰 흙이에요. 그래서 내가 쥐띠야, 아니 저기 돼지띠야. 돼지띠는 큰 바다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 용은 아주 큰 흙이에요. 그러면 흙이 내 물을 이렇게 딱 이렇게 뒤집기 때문에, 바닷물을 뒤집기 때문에 진흙물이 돼버리면 흙은 흙대로 흐트러지고 물도 물대로 흐트러져서 물의 성질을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뱀띠나 용띠 분이 혹시나 인연으로 뭐 사업이나 일적으로 뭔가를 한다면 조금은 수독을 하시고, 아, 나언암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지, 그럼 내가 조심해야 되겠다. 그러면 좀 여쭤보고 어떻게 가면 될까라고 이렇게 좀 문답을 좀 할 수 있게끔 체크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12띠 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 해까지 12띠에 대해서 2000 경자년 2020년도는 어떻게 될지 제가 좀 조목조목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, 여러분들 그래도 좀 힌트도 얻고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다른 이야기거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는데요. 이제 한 달 남았죠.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 정말 다들 대박나시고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